어! 잠깐만, 진정해. 아직은 리치 걸 때가 아니야. 더 좋은 대기할 수 있어, 도희야. 우리 도희 더 좋은 대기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도희. 가자, 가자. 더 맛있는, 더 달콤한 아마이한 대기 있어. 할 수 있다. 3만 점오. 와!
リー
가자, 가자. 씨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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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야, 네가 1만 안 내고 조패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뭔데? 응? 내가 2만을 3장 쓰고 있는데 네가 어떻게 1만을 안 낼 건데? 어이, 김씨. 뭐, 김씨, 뭐, 헤드가 1만이야? 어? 어? 김씨 뭐, 1만 머리야? 그런 거 아니면 내가 이긴 거지, 벌써. 응? 1만 머리다? 오케이, 좋아. 하지만 4만이 3장 죽었는데 네가 할 수 있는 게 뭔데? 3만 안 쓰고 어떻게 템파이 할 건데? 그 임종 커맨드는 이래나 저래나 어차피 라스인데 눈치 있으면 그냥 시원하게 한번 오픈하자.
<laughs> 王者の余裕、つまり 焦らない ことじゃ。
어? 아니 뭐 이래나 저래나 라스인데 임종 커맨드는 시원하게 오픈하자 그냥. 임종 커맨드야 부탁한다. 아니 좋은 커맨드야 제발 시원하게 한번 쏘자 그냥. 어? 그냥 나한테 돈에 한다고 생각해. 아! 오라, 오라삼! 오라삼! 오라삼!
スモリーチ、スモ、ドラ、ドラさん、ハネマン。
오라삼! 으아, 씨발. 아, 야, 미션 2개 다 깼음. 미션 2개 다 깼음. 저격을 라스 만들기 1등하기 다 했음. 어? <laughs> 아, 1등하기 미션 감사하게 가져가겠습니다.
ビビって逃げ回る 者に勝利の女神が微笑むはずもない。
저거, 저격 라스 시키기 이것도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laughs> 씨. 으아, 머리에서 막, 도루코 막, 온돌 막, 으아.